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 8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재입니다. 오늘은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361-13번지 1원에 들어가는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 8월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개요를 살펴보면 위치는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361-13번지 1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최고 29층 총 11개 동 1199세대가 들어갑니다. 면적은 59 타입이 145세대, 84 타입이 942세대, 99 타입이 112세대로 배정됐으며 입주 예정일은 25년도 8월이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이기 때문에 업무 추진이라든지 인허가 과정에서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8월 26일 금요일자고 특별공급은 9월 5일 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9월 16일 금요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주택 건설 지역인 천안시는 청약 과열지역, 즉 조정대상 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수 건부는 1순위 가점제 청약이 불가하며 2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수 건부는 1순위 자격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천안, 대전, 세종, 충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천안 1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75%, 추첨제 25%, 그 다음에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청약통장의 예치금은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천안 충남은 200만원, 대전은 250만원, 세종도 200만원이 되겠습니다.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천안 충남이 300만원, 그 다음에 대전은 400, 세종은 300만원이 되겠습니다. 요것은 순수한 입주자 모집 공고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모집 공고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 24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되겠고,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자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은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자 또는 1인 가구에 해당이 되겠는데 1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